수동 결산하면서 장기 차입금 내역을 줬네요. 유동성 대체하는 문제죠. 지금 우리은행 차입금 보시면 내년도 X2년도에 상환할 금액이 없으니까 이것은 장기 차입금으로 놔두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국민은행 차입금 보시면 내년도 6월 30일에서부터 5년간 원금을 균등분할 상환한다. 결국 4천만 원에 매년 상환할 금액이 얼마가 되는 겁니까? 800만 원이 되는 거죠. 800만 원. 그래서 내년도 상환할 금액 이것을 유동성 대체하라는 얘기죠. 그리고 신한은행 보시면 만기일은 내년도 2월 28일이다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만기에 원금을 일시 상환한다 했으니까 3천만 원에 대해서 우리 유동성 대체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결산 적립 분개를 일반전표에 입력하고 장기 차입금에 대해서 잔액을 조회하는 문제네요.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12월 31일자 일반전표 입력, 그쵸? 31일자, 12월 31일자 하시고 먼저 차변에 장기 차입금 293번이네요. 거래처는 어디였습니까? 국민은행 차입금 있죠? 이것을 선택하시고 금액은 얼마? 800만원. 그리고 대변의 유동성 장기부채, 거래처는 똑같죠? 98100 그냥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800만원 이렇게 입력하시고 또 차변에 293번 위에 있죠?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는 신한은행 차입금이죠. 금액은 얼마? 3천만원에 대해서 대변에 264번 유동성 장기부채, 그 다음에 98101 신한은행 차입금 해갖고 3천만원 이렇게 하시면 수동결산은 마무리됐어요. 그런 다음에 우리 뭘 조회하시면 되는 겁니까? 재무상태표를 조회하라고 줬죠. 문제에서 재무상태표에서 12월 말 장기차입금 잔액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재무상태표 클릭하시고 12월 말 하시면 에러 나더라도 넘어가시면 됩니다. 쭉 하단에 보시면 결국 장기차입금이 여기 있죠. 얼마? 5,200만원 잔액이 된다는 거. 그래서 이런 평가 수행 문제는 모든 것을 다 입력한 상태에서 확인하시면 되는 겁니다. 즉 결산 자료를 마무리한 다음에 우리 재무상태표나 재무제표를 조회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